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, 이초코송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계속 영상을 못 찍고, 이제 영상을 계속 못 올리고 있었어요. 여러분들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제가 내일은 꼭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내일은 여러분들, 단호박 쉐이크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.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, 여러분들. 정말 영상 계속 못 찍어서 정말 죄송하고요. 앞으로 진짜 진짜 열심히 진짜 올리고 싶은데 저도 저의 일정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자꾸 못 찍게 되더라고요. 정말 죄송하고요. 진짜 내일은 단호박 쉐이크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잘 자요. 굿밤.